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리내 마술극단입니다. 저희가 올해 초에 학습활동지를 이제 발매하면서 많은 친구들이 학습활동지를 풀어주셨는데요. 학습활동지 관련 이벤트도 아마 꼭 보셨을 겁니다. 유튜브에 저희가 올렸었죠. 무려 에어팟과 갤럭시버즈 중 둘 중 하나를 택일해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었죠. 드디어 6월 30일 바로 첫 번째 당첨자가 나오는 날입니다. 와! 근데 저희가 6월 30일 날 원래 다 이제 정리를 해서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7월 5일이죠. 오늘이 7월 5일인데 사실 너무 많은 친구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추려내는데 시간이 꽤 며칠이 걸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늦어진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30일, 9월 30일, 12월 30일 이렇게 나눠서 총 10명의 친구에게 저희가 주려고 이제 이벤트를 열었었는데 그중 6월 30일은 총 3명의 친구가 뽑혔어요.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친구는요, 전주 화정초등학교의 박형민 친구, 초등학교 2학년의 박형민 친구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네, 우리 박형민 친구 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열심히 응모를 해줘서 노력상이라도 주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당첨이 됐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첨자는요, 바로 서울 노일중학교의 이서린 학생이 당첨됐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야, 중학생인데요. 사실 보낼 때 학년을 적는 건데 학년은 적지 않아서 몇 학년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서린 친구 이름이 좀 독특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동명이인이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전화번호 있으니까 너무 이서린 친구 축하드립니다. 와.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세 번째 당첨자는요, 바로 이 친구는 조금 독특한 게 그 이름을 공개하지 말아달라, 학교도 공개하지 말아달라, 왠지 자기인 게 이제 들통나는 게 좀 싫으신가 봐요. 그래서 저희가 별표 쳐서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바로 경남 거땡 초등학교의 민땡땡 친구 축하드립니다. 와, 아니 쑥스러울 필요가 있나, 너무 잘해서 한 건데 어찌됐든 뭐 친구의 요청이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3명의 친구가 당첨됐습니다. 오. 이렇게 당첨된 친구들은요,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서 어떤 상품을 받을지 물어보고 상품을 학교로 직접 전달하거나 혹은 부득이한 상황에는 이제 택배로 저희가 선물을 또 보내드릴 거니까 네, 연락을 꼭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월 30일 첫 번째 당첨은 이렇게 3명의 친구, 우리 박형민 친구, 이서린 친구, 그리고 민땡땡 친구, 이렇게 3명의 친구가 당첨되셨습니다.
앞으로도 9월 30일 그리고 12월 30일에도 쭉쭉쭉 발표를 또 할 거고 당첨자를 뽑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거 뭐 되겠어 하면서 응모 안 한 친구들 이러니까 후회한다니까. 에어팟과 갤럭시버즈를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학습활동지를 받아본 친구들은 꼭 응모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응모에 관련된 내용은 아시겠지만 저희 유튜브에도 있고, 그리고 학습활동지 맨 앞면 그쪽 한 장 넘기면 바로 있거든요. 그 앞면에도 자세하게 기재했으니까 보시고 응모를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새 친구들 축하드리고, 그럼 저희는 9월 30일 당첨자 발표 때 찾아오겠습니다. 안녕!